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여기요 스투키요. 기르시던 분이 관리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와서 지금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뽑아봤거든요. 이거를 뽑아봤더니 이게 농장에서 이렇게 심었네요. 이렇게 여기 분에 이렇게 심은 거를 그냥 화분에다 넣고 가장자리 이렇게 이런 거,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심어줬네요. 이렇게 뽑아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 분이 또 나와서. 아무튼 간에 제가 분갈이를 해서 한번 길러보겠습니다. 이 스투키는 이렇게 토막토막 토막도 내서 번식을 시키더라고요. 근데 엄청 잘 자랐네요. 이런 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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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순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새순도 올라오고 있고, 뿌리에서 또 뿌리에서 이렇게 뿌리로 번식도 이렇게 했네요. 뿌리에서 뿌리로 번식도 이렇게 했네요. 제가 이거를 한번 분갈이를 해서 길러보겠습니다. 이제 스투키 좀 심어보려고 그랬더니요, 이리 휘청 저리 휘청 해가지고 잡을 수가 없네요. 그래서 여기다 작은 분에다가 일단은 심어갖고 고무줄로 이렇게 잡아야겠어요. 이렇게 요대로 분에다가 옮겨서, 그래서 먼저도 요런 분에 있는 걸 그대로 심은 것 같아요. 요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흙을 담고 나중에 고무줄을 풀어주면 되겠죠? 요런 아이들은 처음 심어봐가지고 다육이처럼 잎꽂이 하듯이 얘도 토막토막 잘라서도 뿌리를 내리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심어서 길러보겠습니다. 스투키도 다육이과에 들어간대요. 그래서 다육이처럼 기르면 된대요. 한 달에 한 번씩만 물을 주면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길러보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자구도 이렇게 얘를 자구를 기르면서 이 아이가 조금 이렇게 노랗죠. 요런 아이보다 이렇게 노란데 자구를 기르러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여기다가 심어줬어요. 이 아이는요, 햇빛에서도 잘 자라고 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뭐 음지에서도 잘 자라고 아주 좋네요. 그렇게 여러 군데서도 아무데나 놔도 잘 자라는 아이라. 물하고 공기만 잘 맞춰주면은 잘 자라는 아이예요. 온도는 18도에서 27도 그 온도에서도 잘 자라고요. 겨울에는 10도 정도 이하로만 안 내려가면 된답니다. 전자파 차단도 해주고 음이온 발생도 많이 해서 공기정화 식물로 많은 인기가 있는 아이죠. 이 아이가. 저 큰 아이 심고 작은 아이 이렇게 놔뒀었는데 이 아이도 이렇게 심었답니다. 또 얘도 또 그냥 버리기는 또 불쌍해서 여기다 심어서 제가 잘 길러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